네, 안녕하세요. 에이텐 코리아입니다. 네 시가 정확히 됐기 때문에 바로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교육할 내용은 브이피 이공이공 그리고 이공이일입니다. 사실 두 제품 간의 차이는 어, 몇 가지 기능이 있냐 없냐로 나뉘기 때문에 사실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브이피 이공이공이나 이공이일이 이제 가장 적합하게, 어, 좀 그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환경은 중형 강의실입니다. 이제 중형 강의실에서, 어, 간단한 발표나 토론을 할 때, 어, 이 상황에서 가장 좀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그 강의실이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요구사항이 있을 때, 어, 브이피 이공이공 그리고 이공이일의, 어, 장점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요구사항이란 것은 먼저 강의실 전면에, 어, 스크린에 이제 강의 컨텐츠를 표시할 때, 사실 이거는 대부분의 강의실에 모니터나 뭐 어떤 스크린으로, 어, 출력하는 부분이 하나씩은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강의실에 이제 해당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뒷자리에 앉은 사람도 높은 화질로 화면을, 어, 공유할 수 있어야 할 때, 이게 이제 뒷자리에 앉은 사람은 뭐 화면 시력이 나쁘면 뭐 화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겠고, 또 앞사람 머리에 가려서 뭐 안 보일 수도 있겠고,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이런 것들도 브이피 이공이공이랑 이공이일의 그 기능으로, 어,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적합하겠고요. 그리고 교수랑 학생 간에, 어, 계속해서 좀 빠르, 어, 화면, 서로의 화면을 공유를 해야 될 때, 예를 들어 뭐 교수의 노, PC 그리고 이제 학생의 PC, 노트북을 가지고 서로 이제 상호 소통하면서 이제 화, 자기 화면을 공유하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토론식 수업에 좀 더 이제 적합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런 교수와 학생 간의 이제 화면을 공유하거나 뭐 그런 부분이, 부분에 있어서 케이블 배선과 설치를 이제 간소화, 최소화하고 싶을 때, 어, 브이피 이공이공이랑 브이피 이공이일을 쓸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무선으로, 어, 화면 공유가 서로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네, 브이피 이공이공이랑 브이피 이공이일은 기본적으로는, 어, 무선으로, 어, 이 장비 자체의 와이파이 혹은 이 장비가 연결된 뭐 무선 공유기의 와이파이로, 어, 서로 간에 이제 참가자들 간의 콘텐츠 공유가 화면, 자기 화면 공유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 그래서 그 화면 공유는 보통 브라우저나 아니면 그 프레젠테이션 앱이라고 하는, 어, 브이피 이공이공, 이공이일 웹 지유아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공유를 하고요. 어, 에어플레이나 뭐 크롬캐스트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어, 장비, 브이피 장비 자체 와이파이로 이제 접속을 할 때는 최대 여덟 명까지, 어, 이 화면을 공유받을 수 있고요. 어, 브이피 장비에 연결된 와이파이 공유기를 통해 이제 들어간다고 하면은 최대 이십 명까지, 어, 이 브이피 이공이공 이일, 이공이일 제품을 통해서 무선으로 이제 전송되는 화면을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최대 이십 명까지 이제 참가자들이 무선으로 이 장비에 접속해서 화면을 받을, 받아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어, 로컬 모니터, 어, 왜냐면 이제 강의실 전면에 연결될 뭐 스크린이나 모니, 대형 모니터에, 모니터로, 어, 화면을 출력할 수 있는 뭐 에이치디엠아이 및 브이지에이 단자도 지원을 합니다. 어, 그리고 뭐 얍, 아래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긴 한데, 어, 그 중에 이제 브이피 이공이공에는 없고 브이피 이공이일에는 있는 제품, 어, 기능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quad view인데요. 어, 여러 원격 사용자가 동시에 이제 화면을 공유를 할 때 브이피 이공이일은 이제 최대 네 명의 사용자까지 이제 quad view 화면을 사 분할로 나눠서 각각 사용자 일, 이, 삼, 사의 화면을 보여줍니다. 근데 브이피 이공이공은 quad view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한 번에 한 명만, 한 번에 한 명의 화면만 보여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전송되는 화면, 무선으로 이제 전송되는 화면 및 로컬 화면에 이제 판서를 할 수 있는 화이트보드 기능, 이것도 이거는 브이피 이공이일만 지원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브이피 이공이일에서만 지원하는 기능이 remote view라는 건데, 어, 이 브이피 이공이공 같은 경우에는 무선으로 이제 접속한 장비에 접속한 사람이 자기 화면을 보내주는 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남의, 나, 다른 사람이 이제 공유하는 화면을 볼 수는 없거든요. 근데 브이피 이공이일은, 어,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완, 어, 좀 더 완전한 의미에서의 그런 상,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유에스비 터치백이라고 해서 브이피 장비에 연결된 뭐 유에스비 마우스로, 어, 그 연결된 무선 소스에서 이제 뭐 마우스를 조작한다던, 조작하는 그런 기능도 가능하고, 그 외에 뭐 피오이 기능도 지원을 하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제품 기능이나 스펙은 사실 홈페이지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어, 제품이, 어, 시, 시연되는 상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일단 교수의 피씨와 학생 PC 이 두 개의 피씨를 브이피 이공이일로 무선 접속해서 실제로 교수랑 학생이 어떻게 이제 사용을 할 수 하게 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시면 어, 일단은 브이피 이공이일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연결된 모니터에 이제 브이피 이공이일의 아이피가 뜨고요. 학생은, 학생과 이제 교수는 보통 여기에 표시된 아이피를 보고 자신의 피씨에서 브라우저를 열거나 프리젠테이션 앱을 열어서 접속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좀 더 쉽게 예시를 들기 위해서 이게 화면을 분할을 해볼까요? 네, 보시는 오른쪽 화면은 이제 학생 노트북이 될 것이고, 어, 왼쪽은, 어, 교수 화면이 될 겁니다. 먼저 교수가 자기 화면을 공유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아까 본 브이피 이공이일의 아이피를 브라우저 주소창에 치고 접속을 합니다. 네, 그리고 browser sharing이라는 어, 화면이 있죠. 여기서 스타트를 눌러서 자기 이름을 치고, 어, 셰-, start sharing을 누르기만 하면은 네, 화면 공유가 끝납니다. 교수는 이렇게 브라우저를 통해서 혹은 프레젠테이션 앱을 통해서, 어, 자기 화면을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예를 들어 강의 자료가 나타나겠죠. 강의 자료 피피티. 그러면 학생은 어떻게 이거를, 어, 받아보냐? 이제 자-, 학생의 노트북 혹은 이제 교수의 피씨에도 이 프리, 프레젠테이션 앱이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 앱을 열면 뭐, 어, 브이피 장비의 아이피를 치거나 아니면 뭐 즐겨찾기 해둔 이 브이피 장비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어, 지금은 이제 자동으로 이 와이파이에 연결된 브이피 이공이일을 감지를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 장비 목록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켜주면 네, 이렇게 되죠. 여기서 원격으로 이제 화면을 보고 싶다. 예를 들어 이 학생이 뒷자리에 앉은 학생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프레젠테이션 앱 좌측에 점 세 개 이걸 눌러가지고 하면 되는데 잠시만요. 네. 근데 이제 교수님 입장에서 사실 이렇게 아이피를 뭐 외우거나 보고 아이피를 또 주소창에 입력하고 이런 거를 사실 좀 번거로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요 앱을 미리 설치를 해서 어, 사용을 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앱을 실행해 가지고 바로 그냥 클릭만 하면은 이 브이피 이공이일에 접속해서 화면을 공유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 아직까지 대부분 좀 이런 거를 어려워하시는 교수님들이 있기 때문에 앱을 예를 들어 실행을 해서 똑같이 이렇게 요 재생 버튼 눌러주면 자기 화면이 공유가 되는 거예요. 네, 지금 공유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은 네, 보시면 네, 지금 remote view 기능이 꺼져 있어 가지고 이게 뷰어가 안 뜬 건데, 보시면 이 브이피 네, 브이피 이공이일 유아이 설정에서 혹은 그 로컬 화면 설정에서 미리 이 remote view라는 기능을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apply를 눌러주면 네, 그제서야 이 학생 피씨의 프레젠테이션 앱에서 요 remote view가 이제 활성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방금처럼 조금 고객이 실제로 사용할 때 미리 remote view가 켜져 있지 않으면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미리 사전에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remote view의 뷰어 창에 이제, 어, 공유되는 그 화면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이게 강의 자료, 교수 피씨의 강의 자료가 이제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서 만약에 이제 교수가 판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네, 이게 이제 브이피 이공일에 연결된 모니터 화면인데 이게 좌측 하, 좌측 하단에 이런 화이트보드 버튼이 뜨거든요. 이거를 선택해서 펜 색깔을 정하고 이렇게 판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강의 자료는 뭐 이거고, 네, 이게 좀 감도가 안 좋아서 지금 약간 필기가 좀 이쁘게 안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판서도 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유에스비 터치백 기능을 통해서 이제 학생의 피씨에다가도 학생의 피씨에 이제 교수가 접속해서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조작을 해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어, 시간 관계상 일단은 설, 설명은 생략하겠지만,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좀 간단하게 조금 그 원격 뷰어랑 그리고 이제 화면 공유되는 부분, 그리고 뭐 화이트보드 판서 기능, 어, 까지 조금 보여드렸고요. 더 많은 기능이 있긴 한데 이 부분은, 어, 장비 데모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데모룸에 방문하셔서, 어, 직접 보시면, 보시면서 하는 것을 좀 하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또 지난달에 있었던 기술 이슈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일단 유씨 팔천 제품인데요. 이 콘덴서 마이크를 연결하고 전원 공급을 위해 유씨 팔천에 어, 사십팔 볼트 전원 버튼을 눌렀지만 아무 반응이 없고 전원이 입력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 이 사십팔 볼트 버튼은 그 이, 삼 초 정도 누른 채로 있어야 켜집니다. 이 한 번만, 한 번 딱 이렇게 눌렀다 손 떼면은 이 버튼이 긴, 어, 제대로 동작이 그 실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꼭 이, 삼 초 정도 눌렀다가 켜주셔야 되고요. 콘덴서 마이크, 그러니까 전원 입력을 유씨, 유씨 팔천에서 전원 입력을 해줄 필요가 없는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사십팔 볼트를 기능을 동작을 했을 때 도립 전류로 인해서 마이크가 고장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겨-, 이런 일반 마이크 연결할 때는, 어, 그 버튼을 굳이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 근데 이제 실수로 잘못 눌렀다가 이제 고장이 날까봐 이렇게 이, 삼 초 정도 누른 다음에 동작이 실행되게, 어, 설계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케이엔 시리즈 제품에서 이제 팬이 돌아가는 그런 기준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있었는데요. 케이엔 장비 내부 온도가 사십삼 도 이하로 감지될 때는 팬이 돌지 않고요. 어, 내부 온도를 이제 케이엔 장비 안에 있는 그 센서가 사십사 도 이상으로 감지하면 팬 세 개가 돕니다. 네, 오천육백 알피엠 속도로 돌아가고요. 내부 온도가 육십구 도 이상으로 감지되면 팬이 세 개가 그대로 세 개가 도는데 똑같이 도는데 속도가 칠천사백 알피엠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내부 온도가 오 도씩 떨어질 때마다 팬이 하나씩 멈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어, 많은 고객들이 이제 문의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은 저희 유피에스 소비 전력이랑 백업 시간에 대해서도 많이 문의가 들어옵니다. 어, 예를 들어 고객이 이제 연, 유피에스에 연결할 설비의 총 소비, 소비 전력이 삼 점 이 킬로와트인데 오엘 삼천 에이치브이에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한지, 어, 그리고 백업 시간이 어떻게 이제 되는지 이걸 문의를 했습니다. 근데 삼 점 이 킬로와트면 사실 오엘 삼천 에이치브이는 삼 킬로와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이 킬로와트가 좀 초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안내를 드린 거는 모든 설비가 항상 최대 전력으로 구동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제 유피에스에 연결할 정도의 설비면 굉장히 중요한 설비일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유피에스 두 대로 나눠 쓰는 것을, 어, 권장드린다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부하가 삼 킬로와트일 때 내장 배터리로만 쓰면 약 삼 분 이하로 백업이 가능하다는 저희 테스트 결과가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백업 시간인 십 분을, 어, 쓰려면, 쓴다고 하면, 어, 삼 킬로와트 부하에서 외부 배터리를 한 개 추가를 해주면 약 십칠 분 이내로, 어, 백업이 가능하다고 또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백업 시간이나 뭐 외부 배터리 추가에 대한 부분은 이 아래에 있는 링크, 저 에이텐 홈페이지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또 다른 그런 환경이나 요구사항이 되면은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기술 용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일단 broadcast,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동의, 케이브이엠 스위치에서 많이 이제 쓰는 기능인데, 동, 케이브이엠 스위치에 연결한 피씨나 서버가 동일한 오에스일 때 시스템 전원을 끄거나 뭐 소프트웨어 설치 혹은 뭐 키보드, 마우스 작업 등을 어, 그 모든 피씨에 이제 동일하게 어, 적용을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텐 제품 중에서는 어, 오에스디가 지원되는 케이브이엠 스위치나 over 아이피 제품군에서 지원이 되고요. 전원 탐지 기능, 이것도 피씨나 이제 비디오 스위치 등에서 이제 사용되는 어, 기능인데요. 한쪽 컴퓨터 연결, 제, 저희 제품에 연결된 어, 컴퓨터 하나의 전원이 꺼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져 있는 다른 컴퓨터로 전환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화면이 비지 않고 어쨌든 어, 좀 화면으로 출력할 수 있는 다른 기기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어, hotkey나 뭐 알에스 이삼이 설정으로 어, 비, 이 부분을 비활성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교육도 여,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도 똑같이 마지막 주 목요일에 유튜브 교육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더 좋은 내용으로 그리고 도움 될 만한 내용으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